일어났거든요?
응?
일어났어요. 이러고 입도 다 벌리고 움직이거든요.
움직인다고?
예, 우리한테 올라 그러는 것 같은데? 온다, 온다.
온다고?
온다, 온다.
오씨.
여기까지 내려왔어.
아, 내려왔다고? 어, 어떻게?
세이프 존으로 가봐, 빨리.
뭐 문제 있나?
저 영물이 지금 손을 쓴 것 같아요.
풀리고 있다고?
네.
이거 기운을 풀고 있다고?
네.
이걸 저항한다고요?
네.
어, 씨발.
여기다 있다, 여기다 있다, 여기다.
어디? 어, 어디?
이쪽으로 위로, 위로, 위로. 삼 층으로, 삼 층으로, 삼 층. 확실히 힘을 감추고 있던 게 맞는 것 같아요. 이제 알았어? 라고 하거든요. 알았으면 빨리 꺼지래요.
대한민국 최고의 심령방송, 공포방송 지금 시작합니다. 여기가 어디냐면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여기 폐교회인데 제가 여기 이상한 찬송가 부르고 영물 존재 있었던 꼬마 몇 년 전에도 왔었고 최근 근 일 년 전에도 촬영을 갔던 곳이고, 여기 정확하게 파악하고 대한민국 최고의 완성형 영안자 대봉님과 오늘 분석해서 추후에 마무리를 지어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일단은 체크를 하러 왔습니다. 기운이 좀 어떤 것 같습니까?
안 좋은 터는 아니에요. 메말랐거든요. 그리고 여기 보니까 일반적인 교회가 아니네요. 여기는 제가 보기엔 기도를 전문적으로 하는 그런 시설일 확률이 굉장히 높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잠자는 시간 빼고는 계속 기도를 드리는 거죠. 여러 사람들이. 그 기도에 묻어나오는 그런 기운들이나 원념으로 변하게 되겠죠. 그리고 이 터 자체가 이미 장악을 당했어요.
장악을 당했다?
예, 여기 있는 존재로 인해서 이미 장악을 당했다는 게 너무나도 느껴지는 게 굉장히 고요합니다.
고요하다.
예, 영가분들이 사람은 아니시기 때문에 영가분들의 움직임 같은 게 느껴지지가 않고 이 큰 건물이 너무나도 고요하고 적막해요. 지금도 사실 저 안쪽에서 기운이 두 분 정도는 제가 느껴지시는 게 있는데, 네, 네.
저쪽 안쪽이요? 아, 이쪽 안쪽? 와.
근데 문제는 기운 자체가 너무 약해요. 감지가 힘들 정도로 좀 많이 약하시거든요, 기운이.
철저하게 대봉님이 오늘 분석하고 탐방하고 다시 한번 해석을 해서 지난 몇 년 전에 놓쳤던 부분, 원인적 요소들, 이런 것들이 철저하게 다시 준비해서 여기는 한 두세 번 정도 방문을 할 예정입니다. 대봉님은 처음 오신 거니까 둘러보도록 할게요.
이 안쪽부터 체크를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안쪽이요?
네.
예, 알겠습니다. 아...
일단 이쪽으로 좀 들어가 볼까요? 일단 이 안에는 아무도 안 계시고요. 저쪽에 한 분 계시거든요. 저 여자분이시고 머리가 한 어깨선 정도 오시는 그런 스타일이시에요.
앞통이 막 지끈지끈 막 전기 꽂은 것처럼 막 그렇거든요. 지금 너무 심해요 지금. 아, 잠깐 여러분들 너무 죄송합니다. 잠깐만. 아, 아, 아,
하, 진짜 들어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엄청 이미 많이 묻었네요.
오, 근데 좀 머리 지끈거리는 게 약간은 내려갔어요. 지금 좀 서서히. 어, 여자분, 예, 움직이지 않아요?
네.
그때 여기 여자 계셨던 것 같은데 잘 기억이 안 나거든요, 제가.
미동도 없고.
미동도 없고.
보통 영가분들이 대답을 하기 싫거나 대화를 원하지 않아도 눈은 쳐다보거든요. 미동도 없어요.
미동도 없어.
네.
왜 저러고 있지? 방금 뭔 소리 들리지 않았어요?
저쪽
그쵸? 어, 나 무서워.
기둥 옆에.
기둥 옆에?
네.
왜요?
남자분이시거든요.
예.
근데 저분도 그냥 벽 앞에서 그냥 가만히 서 있어요.
가만히?
네. 저분이 지금 방금도 정말 힘겹게 그, 이런 신음소리를 내셨거든요. 깔려있는 기운 자체가 있거든요. 여기도 안개처럼 뿌연 게 이렇게 차 있어요. 제가 이런 것들을 보고 이 터가 완전히 장악이 당했다라고 얘기를 한 거거든요.
네. 네.
이 층, 삼 층 가봐야 뭐 정확히 알겠지만 이게 만약에 이 층에도 삼 층에도 다 깔려있다라고 한다면 이 터는 이미 장악을 당했다는 게 맞아요.
일단 한번 계속해서 살펴볼게요. 하... 막 다리도 여러분들 뻣뻣하고 지금 몸이 정상적이지는 않으니까 그거는 좀 참고로 좀 해주시고. 어, 여기를 발을 디뎠는데 대봉님 울렁울렁하는 느낌이 드네 갑자기.
네. 정확히 설명을 드리자면 안개 속에서 계속 걷고 계신 거예요.
네.
예, 솔직히 말하면 오래 있는 걸 권장드리진 않습니다.
네. 살펴볼게요. 왜요?
타고님은 여기 안에 들어가지 마세요. 아, 엄청나요.
엄청나요?
저는 끔찍하다고 표현을 하고 싶어요. 저는 이런 광경을 처음 보니까
여기 지금 어마어마하게 묶여 계시거든요.
아니, 어떻게 이런 데가 있을 수 있죠?
기가 막혀 하시는데 대봉님이 무섭다.
아니, 이분들이 무슨 죄가 있어요?
여기 누군가의 뭐 가족들이나 뭐 시청자들 중에 뭐 부모님이 계실 수도 있고.
네. 편하게 쉬러 왔는데, 쉴 곳을 찾아서 왔는데 이런 곳에 들어온 게 죄는 아니잖아요.
셀 수가 거의 없는 수준인가 봐요.
와.
세다가 지금 마셨는데,
아니, 지금 이 우측에만 오십 분이 넘어요.
네, 대충 이렇게 짐작으로 봐도.
네. 네.
왜냐면 우리가 그때 왔었을 때 여기 구하려고 하다가 막판에 대감기 가듯이 다시 갇혔어.
들어오지 마세요.
아, 들어오지 마요? 네.
왜냐면 이 영가분이 많은 장소에 들어오면 저도 지금 머리가 지끈하고 지금 눈시울이 굉장히 지금 따갑거든요.
네. 상황이 심각한가 봐요, 여러분들.
사람으로 따지면 몇십 명이 되는 사람을 가다 놓고 감금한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그게 얼마나 악질적인 행동인가요, 이게.
왜요?
지금 고개를 한번 돌리셨던 것 같은데?
이게 그러니까 도와달라는 신호인가?
그런 느낌이 아니에요.
그러면요.
지금 다시 다 앞을 보고 계시는데 이 느낌이 시선이 확 느껴졌다가 사라졌거든요.
뭐지? 오우, 무섭다.
생각보다 상황이 많이 심각하네요.
어쨌든가 여기 묶여 계시는 분들도 대봉님 말씀대로 아까 쉬러 들어오셨다가 이게 무슨 불상사를 맞이한 겁니까? 무슨 소리 났다. 현장에 있는 우린 들었어. 건물에 울려 퍼졌거든요, 지금.
왜?
노랫소리 같은 게 들리는 것 같아요.
노랫소리야?
네.
어디, 어디서요?
밑에서요.
밑에서?
네.
뭐야?
말이 들리거나 노래가 들리거나 그러지 않는데 음이 약간 이런 음이거든요.
소름 끼친다. 여기도 한번 살펴볼 건데. 왜요?
문을 열었다가 확 뿜어져 나오는 기운들이 있어가지고.
네. 여기 들어오니까 숨쉬기가 왜 이렇게 힘들지?
존재가 지하에 있다고 하지 않았나요? 여기가 삼 층이잖아요. 여기가 왜 이렇게 기운이 강하지?
그러니까 숨이 턱 막히는 느낌? 어.
네.
왜?
보고 있거든요 지금.
누가?
앉아있는 영가분들이 지금 일제히 다 이쪽을 보고 있어요.
뭐지?
자의에 의해서 하는 행동 같진 않아요.
컨트롤.
네, 지금 다 이쪽을 보고 있거든요.
이쪽으로?
네, 저 정도 수의 영가분들을 저렇게 컨트롤한다는 건 영물이 아니고서는 설명이 안 되는 기괴함이네요.
미치겠다. 느낌이 안 좋네.
표정들이 너무 안 좋아요. 표정들이. 사람도 하기 싫은 걸 억지로 할 때 그 어쩔 수 없이 하지만 그 묻어나오는 표정이라는 게 있잖아요.
예. 예. 뭐 여러분들이 이 상황이 영매사처럼 망자들이 보인다 치자. 근데 거기에 우리 가족이 있어. 돌아가신 본인의 가족이. 근데 본인의 가족이 이렇게 지배받아서 갇혀서 묶여서 저렇게 조종받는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이거 기분이 엄청날 것 같은데, 처참할 것 같은데.
어, 나가죠. 와, 보통 정화 작업 이런 걸 할 때 이 터 자체를 정화해야 된다라고 하면 가장 위에서부터 정화를 해서 내려가거든요. 지금 이 존재 자체가 지하에 있는 상황인데 가장 위층이 지금 마지막에 조금 잠식이 된 것 같아요.
아,
지하에서부터 이렇게 쭉 기운을 계속 위로 올리다 보니까 그래서 여기가 가장 짙은 게 아닌가 싶어요.
아, 아. 진짜 대봉님이 여러분 대단한 게 정확하게 원리 해석이 기운의 흐름이라는 뭐 이런 원초적인 이런 분석과 감지가 좀 더 명쾌하게 잘 분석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왜냐면 이런 것들을 조금 우리가 다소 약간은 좀 부족했었거든요. 대단하십니다. 근데 진짜 대봉님은. 예. 밑으로 지금 다시 한번 또 내려가 볼게요. 이런 상태에서 제사를 받게 되잖아. 제사 기운은 그래도 잘 들어오는 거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남 좋은 일 시킨다. 보통 영가나 악귀들이나 아니면은 또는 영물들이나 영가를 가둬놓는 이유가 그 영가의 양기를 빨아먹기 위해서 데리고 있는 거잖아요. 자기 영체를 유지하기 위해. 그렇다 보니까 제사에서 아무리 기운 들여봤자 남 좋은 일 시키는 거다.
뭔가 애석해요. 뭔 죄를 졌길래 그렇잖아. 돌아가셔서까지 고생을 하고 있는 망자분들 보면 마음이 안 좋습니다. 아, 여기 그 지금 지하인데
뭐라 그래야 되지? 웃음 참는 소리?
웃음 참는 소리?
네.
야, 이 개자식아!
내려오라는데?
죄송해요. 그냥 내려가도 되나?
일단 가서 얘기를 해보죠.
약간 이런 소리가 계속 들리거든요.
어, 기가 막힌다. 와, 여기 오니까 그냥 소주 한 두 병 먹은 것 같아, 나. 어디에 있어요?
저 단상앞에요.
단상?
네, 뒤돌아서 서 있거든요.
뒤돌아서?
네. 근데 뒤돌아서 서 있는데 계속 이렇게 들썩들썩해요.
네. 들썩들썩?
네.
와, 이게 우리가 단상 앞에 있대, 지금.
웃긴가 보네. 네.
좀 대화가 될 것 같긴 한데 오늘 내려와봐 막 이렇게 말하는 거 보니까 대화를 한번 걸어볼까요?
네. 왜 쓸데없는 짓을 하냐는데?
저기 왜 쓸데없는 짓이라고 하는 거지?
경험해보고도 모르겠네요.
그래서 너가 하는 행동은 공공이익에 피해를 주는 행동이니까.
하하하하 막 이렇게 웃더니 지금 얘기를 하는데 이게 왜 나쁜 행동이냐.
예. 너 같은 존재들이 나쁘니까. 왜?
저 위에 영가분들을 구원해 줄 수 있는 건 여호와밖에 없대요.
여호를 더럽히네. 너는 그렇게 해서 얻어지는 게 뭐가 있지?
본인은 본인의 할 일을 할 뿐이래요.
그러니까 이게 영가가 아니다 보니까 대화가 이게 되긴 되는데 뭔가 윤리와 기본이 도덕이라는 것 자체가 겸비가 안 되어 있다 보니까 이게 상식이 안 통하네.
네. 그렇죠. 논리가 없죠.
어떻게 하면 그 행위를 멈출 거야?
멈출 수 있는 방법은 없다고 하고 니네가 살 길은 알려준대요.
우리가 살 길은 뭔데?
다른 건물은 가지 말라고 하거든요.
어, 다른 건물은?
네.
언제까지 계속 이러고 살 거야?
여기에 있는 양기가 다 파괴될 때까지 여기 있는 양기를 다 말살, 다 말려버리겠다는 그런 뜻인 것 같거든요. 터 자체가 메말라 있는지 알 것 같아요.
이런 존재가 이렇게 하고 있으면은 살아있는 사람이나 생명체들도 안 좋겠네. 매우 안 좋겠네.
시들시들 약간 좀 의욕 같은 것도 사라질 것이고 사람 자체도 굉장히 메말라가는 터라고 보시면 돼요. 저런 존재가 있다라고 한다면. 네.
어, 그냥 풀어주면 안 될까 오늘?
잠깐만 나가.
왜? 나가?
빨리 나가.
빨리 나가라고?
성우님 말씀하셨잖아요.
네.
뒤돌아서 계속 대답을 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네.
재밌는 거 보여줄까 하고 몸은 가만히 있는데 얼굴만 도는 거예요.
와, 씨.
이런 거 좋아하지 않아 라고 하거든요.
겁주는 행동이야. 저럴수록 겁을 먹고 있다는 거야, 상대는.
굉장히 깔깔깔 웃으면서 해볼 수 있으면 해보래요.
네. 이 정도로 자신만만이면은, 그러니까 영물은 여러분들 이렇게 지금 비상식적이거든? 그래서 무서운 거야. 지하까지 다 파악을 했으니까 빠지자.
생각을 해보는 거죠. 어쨌든 신상칼을 들고 들어갔는데도 저희한테 아무 경계를 안 하잖아요. 이게 얼마나 자신 있다는 제스처예요.
야, 이거 지금 대단한 거야. 이 기백 자체가 대충 예측은 되셨나요?
여기 철저하게 준비를 해와서 저 정말 제 이름 걸고 약속드릴게요. 여기 있는 영가분들 다 풀겠습니다. 기대할게 라고 하거든요.
야, 미쳤다, 여러분들. 얘 말하는 거 봐. 그래, 기대해라.